자, 그럼 세모 모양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이렇게 걸어주시고 잡아주세요. 세 번째와 엄지를 이용해서 잡아주세요. 그 다음 코바늘을 오른손에 가져오시고 코바늘을 실 밑으로 놓고 올려준 다음 한번 비틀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실을 걸어서 이 건실을 지금 만들어진 그 원 안으로 빼주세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사슬뜨기를 열 개를 할 건데요. 만약에 세모 모양을 크게 하고 싶다면 사슬뜨기를 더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그럼 사슬뜨기 열 개 시작하겠습니다. 실을 한번 감아주신 후 걸어서 이 사이로 통과. 사슬뜨기 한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또 감아서 통과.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사슬뜨기 열 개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 단을 하시기에 앞서서 주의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시면 이렇게 울퉁불퉁 코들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일 단에서는, 즉 다음 단에서는 이 부분에 코바늘을 넣어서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단은 시작하기에 앞서 이렇게 사슬뜨기를 한번 해서 높이를 맞춰주세요. 이게 바로 기둥코입니다. 이렇게 지금 방금 한 사슬코를 제외하고 그 다음부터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돌리셔서 옆에 보시면 튀어나와 있는 이 안으로 코바늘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 또 한번 걸어서 통과. 이렇게 한 코를 만들었습니다. 자, 일 단은 이렇게 한 코당 짧은뜨기 하나씩입니다. 즉 single crochet입니다. 자, 다음 코도 해보겠습니다. 다음 이 코의 뒷부분, 이 부분에 코바늘을 집어넣고 실을 한번 감아주신 후 빼주시고 이 상태에서 또 감아서 이 사이로 통과. 그리고 그 다음 코도 마찬가지로 짧은뜨기 해줍니다.
자, 일 단이 끝났습니다. 일 단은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씩 싱글 crochet으로 갔습니다. 자, 이렇게 끝나고 나서 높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또 사슬뜨기 하나를 해주신 후 이번에 이것을 오른쪽으로 갖고 와줍니다. 즉 여기 있던 것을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왼쪽에서 끝난 것을 오른쪽으로 갖고 와 주시면 됩니다. 이 단은 이렇게 세모 모양의 사선을 위해서 코 줄이기를 해줍니다. 코 줄이기를 전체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시작 부분과 마지막 부분, 그러니까 양 끝부분만 코 줄이기가 들어갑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코는 바로 이곳이죠. 자, 여기 사슬뜨기 한 곳이 있고 이 첫 코는 바로 이 코입니다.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첫 코에 코바늘을 넣어주신 후 실을 걸어서 한번 빼주시고 그 다음 코에 또 한번 코바늘을 집어넣으신 후 실을 감아서 빼줍니다. 그럼 이렇게 세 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세 줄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세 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실을 한번 걸어서 세 줄 사이로 통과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서 코가 줄여졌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계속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코 짧은뜨기 한 개, 그리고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한 개, 그리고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한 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코가 지금 두 개가 남았는데요. 이 두 개를 코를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즉, 아까 시작 부분과 마지막 부분에만 코를 줄여줍니다. 자, 다음 코에 코바늘 넣으시고 실 거신 후 빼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 코, 즉 마지막 코에 또 코바늘 넣고 한번 걸어서 빼서 세 줄을 만든 다음에 실을 한 번 더 걸어서 세 줄 사이를 통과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이 단이 끝나고 보니까 이 부분이 코가 줄어듦으로써 이렇게 약간 사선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이 단이 끝난 후에는 또 한번 사슬뜨기를 해서 높이를 맞춰주시고 또 이것을 뒤집어 줍니다. 뒤집어서 오른쪽으로 가지고 와주세요. 이 상태에서 삼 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삼 단은 쉽습니다. 코 하나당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시면 됩니다. Single crochet입니다. 첫 번째 코에, 첫 번째 코는 여기죠. 첫 번째 코에 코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걸어서 짧은뜨기 한 개, 그리고 그 다음 코도 코바늘 넣어서 실을 걸고 짧은뜨기 한 개. 자, 이렇게 삼 단 짧은뜨기 하나씩 끝났습니다. 신 후에도 다음 단을 위해서 사슬뜨기 한번 해서 높이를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사 단은 아까 이 단과 마찬가지로 양 끝에 코 줄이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중간은 그냥 짧은뜨기 한 코당 하나씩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첫 코에 코바늘을 넣어주신 후 빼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 코에도 코바늘 넣고 걸어서 빼주셔서 세 줄을 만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감아서 세 줄 사이로 통과, 이렇게 코를 줄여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마찬가지로 코 하나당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시다가 마지막 두 코에서 코 줄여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도 짧은뜨기 하나, 마지막에 두 코가 남은 상태에서 코를 줄여줍니다. 넣고 빼주시고 뺀 마지막 코에 코바늘 넣고 감아서 빼서 세 줄을 만드신 다음 감아서 세 줄 사이로 통과. 이렇게 사 단도 코가 줄여졌습니다. 이제 아까보다 더욱 사선이 만들어졌습니다. 사 단이 끝나신 후에도 사슬뜨기를 한번 해주셔서 높이를 맞춰주시고 또 뒤집어서 오른쪽으로 가져와 줍니다. 자, 오 단도 매우 쉽습니다. 아까 삼 단처럼 한 코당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으시고 감아서 짧은뜨기를 하고 두 번째 코에도 감아서 짧은뜨기를.
자, 이렇게 오 단까지 끝났습니다. 자, 오 단이 끝나신 후에도 다음 육 단을 위해서 사슬뜨기 한 번을 해주시고 또 돌려줍니다. 육 단은 이 단과 사 단처럼 코 줄이기가 양 끝에 들어갑니다. 처음에 코 줄이기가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코를 찾아서 구멍을 넣어주시고 감아서 빼주신 후 또 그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걸어서 세 줄 만드신 후 다시 한번 실을 걸어서 세 줄 사이로 통과시켜서 코를 줄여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시다가 마지막에 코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그런 다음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single crochet 해주시고 다음 코 두 코 남겨놓고 이 두 코는 코를 줄여줍니다. 그리고 다음 마지막 코에 코바늘 넣고 감아서 세 줄 만드신 후 감아서 사이로 통과. 이렇게 해서 코가 줄여졌습니다. 자, 육 단이 끝나신 후에도 사슬뜨기 한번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 돌려서 칠 단을 시작합니다. 칠 단은 오 단처럼 짧은뜨기 하나씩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single crochet 첫 번째 코에 주시고 두 번째 코에도 넣어주시고 이렇게 칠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칠 단이 완성된 후에도 사슬뜨기 한번 하시고 뒤집어서 이제 팔 단을 합니다. 자, 팔 단은 이제 네 코밖에 남지 않았으므로 두 코 두 코씩 잡아서 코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올려주신 후 세 줄 만들고 통과. 이렇게 해서 코가 두 개로 줄여졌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또 사슬뜨기 한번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이제 구 단을 할 차례입니다. 구 단은 코가 두 개밖에 남지 않았으므로 짧은뜨기 그냥 하나씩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사슬뜨기 한번 하신 후 돌려주시고, 자, 이제 마지막 단 십 단에서는 코를 줄여주는 일만 남았습니다. 코바늘을 첫 번째 단에 넣고 빼주시고, 그 다음 코에 넣어서 빼주셔서 세 줄 만드신 다음에 코바늘 걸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상태로도 충분히 가랜드 같은 걸로 사용할 수 있지만 끝부분에 마무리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끝 마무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는 쉽습니다. 끝부분에 짧은뜨기 하나씩을 둘러주시면 됩니다. 먼저 사슬뜨기 한번 하시고 그 상태에서 가생이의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시고, 자, 이렇게 끝부분에 짧은뜨기를 둘러줌으로써 이렇게 깨끗한 삼각형으로 거듭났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눈에 잘 띄게 하기 위해서 이런 색 실과 황금색 코바늘을 사용하였는데요. 자신이 좋아하시는 여러가지 색깔로 떠서 가랜드 같은 걸로 활용하셔도 충분히 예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